네, 안녕하세요. 집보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상가주택 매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내용을 볼까요? 예, 매물 번호는 B 사십일 번이고요. 네, 부동산 종류는 상가주택입니다. 거래 유형은 매매고요. 네, 주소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 오동입니다. 예, 주변에는 뭐 숭의역, 수인선이 있고요. 뭐 여기 잘 아시는 분들은 이 토지금고를 아실 거예요. 토지금고 부근이고요. 예, 바로 옆에는 뭐 용현초등학교도 있고요. 요즘에 뭐 그런 분위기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. 상가주택만 왜 올라오냐. <laughs> 예, 상가주택이 지금 매물이 좀 밀려서 지금 상가주택 올리고 있고요. 예, 곧 상가 건물도 좀 올리고, 예, 좀 다양하게 좀 매물을 제가 빠르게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지금 깜빡이는데 보이시죠? 여기가 인천 아이씨고요. 여기가 수인선, 예, 여기가 제이경인이고요. 그리고 저기 서울로 가는 이 전철이죠. 예, 경인전철, 그리고 인천 지하철 이렇게 있고요. 뭐 가까이 보시면 월미도, 인천역, 여기 용현 오동이 있는데 이 용현 오동이 지금 매물이 괜찮습니다. 제가 강조드리는 이유는 음, 제가 여기를 되게 잘 알아요. 네. 상권이 저번에도 말씀드린 학원 상권이라서 여기 들어오면 뭐 뭐든지 다 있고, 뭐 젊은 분들부터 예, 나이 드신 저희 형님 또래까지 여기서 즐길 수 있는 먹거리가 풍부하고요. 그리고 주거가 이렇게 배후지로 아파트 세대하고 뭐 빌라들이 이렇게 있어서 예, 수요가 꽉 찼습니다. 상권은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거의 공실이 없습니다. 자, 녹색 보이시죠? 깜빡이는 거? 깜빡깜빡. 예, 이곳이고요. 예, 뭐 여기 웅진구청이고요. 인하대 캠퍼스. 여기가 지금 스카이 에스케이, 아니 스카이가 아니라 에스케이 단지 이번에 새로 이제 입주하고 있고 지금 입주를 많이 하셨죠. 대단지가 이렇게 있고요. 이분들도 사실 먹거리가 바로 옆에 없어요. 사실 뭐 나와도 아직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 부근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반경, 물론 이제 더 멀리 가면 뭐 다른 것도 있겠지만, 예. 이쪽이 먹거리가 좋기 때문에 이쪽 많이들 아마 오시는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보이시죠? 여기가 지금 그 용도 지역으로는 준주거지역이에요. 아시겠지만 준주거지역은 아파트도 올라갈 수 있고 뭐든지 다 되는데 단 공장만 들어설 수가 없죠. 그러니까 땅 값어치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. 자, 건물 규모는 지상 사 층, 예, 도로는 십사 미터, 오 미터 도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로, 소로로 분류할 수 있고요. 엘리베이터는 아쉽게 없고요. 주차는 일곱 대나 가능합니다. 예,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요. 대리석 마감을 했습니다. 난방은 도시가스. 예, 이게 이천십칠 년 건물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년 정도 된 거죠. 이천십팔, 십구, 예, 이 년 딱 됐네요. 예, 대지 면적이 칠십 평이 넘습니다. 예, 건축 면적은 사십삼 평 정도 되고요. 연면적은 백사십구 평 정도가 됩니다. 예, 일 층에는 지금 소매점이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이, 삼, 사 층에 주택이 대-, 들어와 있습니다. 예, 아까 말씀드렸던 준주거지역으로서 주거 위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상업과 업무가 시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단 공업은 안 되고요. 공시지가가 현재는 좀 많이 낮은 편이죠. 이 정도면 백이십이만 원입니다. 제곱미터당. 평당 따지면 사백만 원이 조금 넘네요. 음, 많이 저평가가 된 것 같아요. 예, 매매가 현재 지금 십오억 원으로 나왔습니다. 대출 금액은 제가 삼십 퍼센트 정도 잡았는데요. 어, 늘 말씀드리지만 이 금액은 고정된 게 아니라 개인 신용 및 부채에 따라서 어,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예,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전화 주시고요. 예, 현재 임대보증금 삼억 사천이 있습니다. 예, 사실 지금 전세가 좀 있어서 예, 임대보증금이 좀 올라간 거고요. 실투자 금액은 지금 한 칠억 정도 있으면 되실 것 같고요. 좀 부족하셔도 예, 매물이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세요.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.
지금 현재 월차임은 삼백오십만 원이고요. 연차임은 사천이백만 원입니다. 대출 연이자는 구백사십팔만 원, 사 퍼센트로 잡았을 때죠. 연수익은 천팔백입니다. 수익률은 지금 삼 점 삼팔 퍼센트. 음, 지금 수치만 봤을 때는 좀 낮죠, 사실. 음, 근데 지금 전세로 들어와 있는 집이 있어서 지금 좀 이런 게 있고요. 예, 아무래도 대출을 좀 더 받으면, 예, 수익률을 올릴 수가 있죠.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저기 뭐 인하대병원도 가깝고 기관, 그러니까 공공기관도 많고, 음, 아무튼 뭐 공실이 좀 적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근처에 또 인하대학교도 있고요. 예, 현재 총세입자는 일곱 세대고요. 공실이 없습니다. 네, 이 년 됐는데 현재 공실이 없습니다. 자, 교통은 숭의역과 경인고속도로, 예, 평지에 있고요. 여기는 오동은 다 평지죠, 대부분. 약간의 이제 언덕도 있는데, 예. 예, 방향은 북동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 네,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 오동에 있는 상가주택 매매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고요. 예, 가실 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Yeah. Yeah.